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 오윤호입니다. 이 문제는 좀 이해력이 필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를 잘 읽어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같이 문제를 해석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풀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이 문제는 제가 좀 실생활 또는 뭐 현업에서도 좀 이런 식으로 항상 specification을 주기 때문에 기초 과목이지만 좀 학생들이 잘 집중해서 이해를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실제로 시험에 출제를 한 문제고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느 회로를 설계하는데 회로에 지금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 잘 작동시키는 그런 회로를 설계하는 게 문제인데 여기서 실제로 와이어와 핀을 써서 문제를 푸는 것은 아니고요. 아까 1번 문제와 같이 Boolean algebra를 이용해서 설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컨디션에 대해서 좀 해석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condition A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Condition A의 아웃풋이 true, 즉 1이 나오는 경우는 x3와 x1, x2 여기 조건이 다 나뉘어 있는데요. 먼저 x3는 일단 true, 1이어야 되고 그리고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가 또 만족이 돼야 됩니다. x1이 true이거나 x2가 false여야 됩니다. 이거를 먼저 바로 다 해석을 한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지 말고 A에 대해서 한번 있는 그대로 저희가 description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x3는 일단 true여야 돼요. 그러니까 x3가 1일 때는 A가 1이 나오도록 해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and라고 지금 했으니까 저기 x3 is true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and로 그대로 바로 product처럼 이어주고요. 그 다음에 x1이 true 이거나 or죠. 그 다음에 x2가 false인 경우, 즉 x2는 지금 not negation이 붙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이걸 미리 좀 전개를 해보면 뭐 x의 인덱스대로 전개하는 게 제일 좋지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B 조건에 대해서 좀 또 똑같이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는 일단 x1은 true여야 돼요. x1은 true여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x2 또는 x3가 지금 false여야 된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간단한 영어 문장이지만 디지털 시스템의 기초인 Boolean algebra 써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장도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이걸 이해한 대로 바로 Boolean algebra로 쓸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전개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C도 똑같이 한번 해석을 해보면 됩니다. x2가 true이거나 그리고 x1이 true이거나 그리고 x3가 false이거나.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 요거는 지금 condition A, B, C에 대한 조건이고요. 이걸 다 한 번에 구현할 수 있는 서킷은 이제 요 밑에 나오죠. 적어도 두 가지가 아웃풋이 true로 나오는 경우 circuit은 true output을 내보낸다 라는 겁니다. 즉 F라고 해서 요 서킷의 아웃풋을 정의를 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엄밀히 말하면 A와 B 두 개가 같이 뭐 true이거나 B, C가 같이 true이거나 C, A가 같이 true이거나 그리고 마지막 세 개 다 true인 경우는 F가 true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Boolean algebra 기초 지식을 좀 활용해 보면 이거의 경우는 이 앞에 세 개 항 중 어떤 거든 간에 머지가 가능하죠. 뭐 간단하게 지금 여기 예를 들어서 A, B를 가지고 1 플러스 C 이렇게 묶고 BC 플러스 CA 이렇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지금 그 아까 설명드린 Boolean algebra의 기초 theorem에 의거해서 얘가 1이 되니까 결국에는 이게 없어진 A, B, B, C, C, A 이거를 지금 도출하면 되는 것이죠. 그럼 이거를 지금 이걸 쉽게 구하기 위해서 요 앞에 세 개를 지금 작성을 했었는데요. 앞서 보여드린 A, B, B, C, C, A를 그대로 아까 그 요약한 대로 한번 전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식은 좀 길지만 전개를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그 term들을 쳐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는 거는 금방 판별됩니다. 요게 A죠. 요게 A입니다. 그다음 B는 요게 B가 되죠. 그 다음에 BC는 C는 그리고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요게 지금 C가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됩니다. 이게 지금 전개 요 A, B, B, C, C, A를 전개를 한 건데 길어 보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간단하게 이제 줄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요거를 있는 그대로 일단 전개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전개를 먼저 해야 되는데 조금 더 가볼까요? 여기 좀 전개를 하다 보니까 좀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은 이제 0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negation, 그러니까 어느 한 term과 그 term의 negation, not x3와 not x3가 이렇게 and로 묶여 있으면 다 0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것도 다 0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찾아서 다 elimination 할 건데 일단 전개를 하고 그 다음에 좀 elimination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자, 요게 지금 전개를 한 건데 엄청 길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부터 쭉쭉쭉 쳐내겠습니다. 아까 요거 0이 된다고 했죠? 그리고 0이 되는 것부터 먼저 좀 쳐내 볼게요. 요거 0이 되죠? X, not x2와 x2가 있으니까 요것도 not x2와 x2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또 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당장 이렇게 봤을 때는 안 보이고 그 다음에 또 쳐낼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x1과 x1 요런 거는 하나로 묶일 수가 있죠. A and A는 A니까. 그래서 x3, x1, not x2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여기에 not x2도 하나로 묶일 수 있죠. 그래서 x, 자, 더하기 x3, x1, not x2 이렇게 됩니다. 지금 벌써 또 묶일 게 생겼죠. 지금 x3와 not x3니까 요것도 쳐낼 수 있겠네요. 이것도 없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쳐냈고 쳐냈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걸 보시면 x1과 x1 있죠. 요거 하나로 묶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고요. 여기에 not x3도 두 개가 있으니까 x1, not x3, x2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도 요것도 x1 두 개가 묶여 있으니까 x1, x2, x3. 이제 그럼 전개가 1차는 다 끝난 겁니다. 이렇게 1차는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또 묶을 수 있는 것들을 또 추가로 찾아봐야 되는데 x index 1, 2, 3이 약간 섞여 있다 보니까 요거를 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부터 x1, not x2, x3. 요게 지금 동일하죠. 요게 지금 동일한 term입니다. 그리고 하나로 묶을 수 있고요. x1, not x2, x3. 그 긴 식이 여기까지 좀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실 거는 여기 세 개 중에 또 묶을 거를 찾아봐야 되는데요. 이때 묶을 때도 우리가 그 Boolean algebra expression의 특징을 활용을 해가지고 요걸 조금 그 식을 굳이 바로바로 줄이지 않고 한 term을 하나 뭐 duplication 한 다음에 우리가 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해볼게요. 요렇게 해보고 이거랑 얘를 묶어보고 이거랑 얘를 묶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x1, x3, 그러니까 요렇게 묶었을 때 not x2와 x2만 남고 이렇게 x1, x3 묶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와 네 번째 term을 가지고 묶었을 때 그때 x1, x2하고 x3하고 not x3하고 x3 이렇게 묶을 수 있죠. 그럼 요게 아까 그 Boolean algebra 설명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요 basic theorem에 의해서 요게 항상 true고요. 요것도 항상 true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x1 하고 여기 x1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x2 or x3 요게 지금 최종 답이 되는 거죠. 문제도 길고 풀이도 길지만 이게 잘 해석을 해보면 지금 여기에선 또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거는 minimum cost circuit을, 그러니까 simplest가 minimum cost circuit을 의미하는데 되게 길어 보이고 뭐 4 input AND gate 같은 것들이 쓰였지만 이걸 줄이고 줄여서 우리가 Boolean algebra의 기본 정의들, 이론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아주 작은 서킷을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복잡한 요구사항이지만 공학적으로 잘 접근하면 이렇게 간단한 하드웨어를 설계할 수 있다라는 게 이 문제에서 제가 좀 제일 강조하고 싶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긴 내용이었지만 항상 이렇게 digital system 또는 뭐 digital logic circuit과 관련된 모든 문제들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서 cost effective한 solution을 만드는 것이 이제 이 학부 수업에서는 이런 것부터 시작이지만 나중에는 복잡한 하드웨어를 만들어도 접근 방법 상당히 유사한 게 많다라는 거를 좀 이 문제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제 풀이뿐만 아니라 문제를 이해하는 방법을 좀 익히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